안녕하십니까, 정철입니다. 정철의 요한복음 영어로 통독 암송 백이십삼 번째 시간입니다. 교재로는 제삼 권 서른네 번째 시간이고요. 말씀은 요한복음 사 장 사십팔 절에서 사십구 절까지입니다. 자, 구호 외치고 시작할까요? 성령충만 영어능통. 준비 시작. 성령충만 영어능통. 와! 자, 지난 시간에 예수님이 갈릴리로 이렇게 들어가시는데 가나에 가셨어요. 가나에 가셨는데 거기에 왕실 관리가 아들이 지금 죽게 됐다고 예수님한테 쫓아와서 사정사정하는 대목입니다. 자, 들어봅시다. 그러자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나?
Unless you people see signs and wonders, Jesus told him, you will never believe. The royal official said, Sir, come down before my child dies.
대충 다 들리죠? 자, 한 번씩 봅시다.
Unless
자, 예수님이 와서 이제 왕실 관리가 제발 좀 가주세요. 그러니까 곧바로 그래 그래 그러고서 가시는 게 아니고 야단을 치십니다. 어떻게 야단 치시나 한번 보세요. Unless, unless 우리가 배운 거죠? Unless, 안, 아니라면, 아니라면 이렇게 unless
you people see
you people see, 너희들 사람들이 보지 않으면, 너희들 사람들은 보지 않으면 뭐를 보는가 하면은 signs, signs가 뭐예요?
signs and wonders,
표적과 뭐 신기한 표적이죠? 표적과 and wonders, wonders 그러면은 보통 우리말로는 이걸 기사이적 이렇게 하거든. Signs and wonders, 기사이적 많이 들었죠? 기묘한 일, 이적, 이적은 뭔가? Wonders의 영어로는 wonders. 그러니까 놀라운 일, 뭐 기적적인 일 이런 거. 기사이적을 당신네 사람들은 보지 않는, 않으면 Jesus told him, 예수님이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Jesus told him, you will never believe.
You will never believe. 너희들은 you will never believe. 여기서 요 will이 뭐냐 이게. 여기서 will이. Will 그러면 보통 문장 같으면 미래죠. 너희들은 결코 믿지 않을 것이다. 요렇게 해석해도 이 문장만 봐서는 별로 뭐 틀린 것 같지는 않은데 여기서는 그거라기보다는 이 will에 에, 어떤 뜻이 있는가 하면은 의지가 들어가 있어요. 의지. 의지. 그래서 예를 들면은 뭐라고 말을 해도 말을 안 들어요, 이 친구가. 그래서 You will never listen to me. 너는 죽으라고 내 말을 안 듣는구나. 뭐 이렇게 얘기할 때 will을 집어넣거든. 그 사람이 의지가 그런 의지가 있다 이거야. 예를 들면 뭐 이 녀석은요 죽으라고 공부를 안 해요. <laughs> 이렇게 뭐랄 때 This boy will never study. Will never study. 결코 공부하려고 그러지를 않아요. 뭐를 부정했어요? 미래를 얘기한 게 아니라 never가 will을 부정한 거야. 그러니까 완강하게 하지 않는다 이런 말이야. 여기서는 미래로 하기보다는 당신네 사람들은 말이야, 기사 이적을 보지 않으면 믿으려고 그러질 않네. 이런 식으로 야단을 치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 예루살렘에서 여러 가지 그 signs and wonders를 하고 오신 거를 얘기를 들었단 말이죠. 아니면은 거기서 봤던가. 그 자리에서 앉은뱅이 stand up 그러니까 일어나고 또 뭐 어, 맹인을 open your eyes 그러니까 눈을 딱 뜨고 보고 뭐 이런 것들을 그 자리에서 봤거든. 그게 signs and wonders. 그걸 보니까 꼭 그 자리에서 뭐 이렇게 해야지 너희들은 믿는구나. 결코 믿으려고 하지를 않는구나. 이렇게 됐어요. 여기 교재 보면은 교재는 해석을 믿지 않을 것이다 라고 미래형으로 해석해 놨는데 뭐 이것도 틀렸다고 볼 수는 없지만 내 생각에는 믿으려 하지 않는구나 이렇게 하는 것이 더 실감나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들어요. 예수님의 말투로 봐서. 오케이? 그래서 unless you people see, 너희 사람들은 see signs and wonders, 기사 이적을 보지 않으면 will never believe, 결코 믿으려고 하지를 않는구나. 이 믿음이 없는 자들아. 뭐 이런 그 야단치는 말씀이에요. 그렇게 야단을 딱 듣고 나서도 이 royal official은 뭐라고 그랬어요? 지금 제정신이 아니야. 지금 아들이 막 죽으려고 그러거든. 예수님은 야단을 치시거나 마시거나
The royal official said,
royal official은 말하기를 Sir, 선생님, come down.
"Sir, come down
뭐 뭐라고 야단을 치시거나 말거나 상관없어요. 선생님, come down, 제발 좀 내려오셔서
before my child dies."
내려오세요. Before my child dies. 내 어린애가 죽기 전에 제발 좀 와주세요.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애걸복걸 하고 있어요. <laughs> 이 입장이 되면은 뭐 이런 소리 나와요. 근데 이 come down은 뭐예요? Come down.
어디 뭐 이 층에 계셨나? 그게 아니고 여기 이스라엘 지도를 이렇게 그리면은 여기가 갈릴리 바다란 말이지. 근데 가버나움은 여쯤에 에? 서북쪽에 있어요. 갈릴리 바다에. 지금 위치는 가나야. 그 이 거리가 삼십 킬로미터가량 떨어져 있다고 그랬어요. 삼십 킬로미터. 그러니까 예루살렘은 이쯤에 있어요. 여기 예루살렘은 이쪽에 있어. 그래서 보통 우리나라에서도 그러죠. 그 부산이나 뭐 목포나 이런 데서 서울로 오는 기차는 상행선, 내려가는 건 하행선 그러잖아요. 근데 해발로 따지는 게 아니라 어, 서울에서 얼만큼 되냐. 이것도 예루살렘에서 가까운 쪽에서 먼 쪽으로 가기 때문에 come down이라고 했을 가능성이 있고, 또 하나는 이 가버나움은요. 가버나움은 갈릴리 바다 옆이기 때문에 높이가 낮아요. 바닷가. 그리고 가나는 산골 지역에 있기 때문에 높이가 높아요. 그러니까 산골에서 밑으로 내려오세요 했을 수도 있다라는 두 가지 해석을 보통 합니다. 그래서 Sir, come down. 내려오세요. 지금 내 아들 죽으려고 그러는데 지금 빨리 오세요. 지금 before my child dies. 그러니까 이 royal official은 믿음이 좀 약해요. 그죠? 첫째로는 예수님이 직접 오셔야, 와서 안수해야 고칠 수 있다라고 믿는 거야. 응? 예수님은 그냥 생각만 해도 고칠 수 있는 분이라는 걸 몰라. 그리고 또 한 가지는 before my child dies는 우리 내 아들 죽기 전에 죽기 전에 오세요라고 하는 거로 봐서 죽은 다음에도 살리실 수 있다는 거를 몰라요. 그죠? 음. 여기 저 누가복음 칠 장 칠 장 일 절인가 보면은 그 백부장 얘기가 나오죠. 백부장. 백부장이 에? 자기 종이 아프다고 예수님을 모셔오라고 그래서 이제 유태인 장로들을 보내잖아요. 자기는 이방인이니까 못 가고 가서 이제 모시고 가는데 집에 거의 왔을 때 자기 친구들을 또 보내. 예수님한테 보내서 예수님 굳이 이렇게 누추한데 이방인의 집까지 들어오실 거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당시만 하더라도 유대인이 이방인하고 사귄다는 거는 상당히 터부시할 때거든. 그러니까 누추한 데까지 들어오시지 마시고 그냥 말씀만 하세요. 그러면은 내 종이 나을 겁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칭찬을 하셨잖아요. 온 유대를 다 통틀어도 이런 이런 믿음을 나는 본 적이 없느니라 라고 이제 믿음을 칭찬하신 적이 있거든. 근데 이 백부장보다도 못해, 이 royal official은. 꼭 오셔서 만져주셔야만 되는 걸로 지금 생각을 하고.
또 옛날에 보면 엘리야나 엘리사는 뭐, 어, 그 과부 아들이 죽었을 때 다 살려놓잖아요. 죽어도 살릴 수 있다는 거. 이런 것도 생각도 안 하고 무조건 죽기 전에 오세요, 오세요. 지금 이것만 하는 거야. 지금 대충 배경 설명을 하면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unless를 잠깐 봅시다. 이 unless 그러면은 보통 중학교나 뭐 이럴 때 문법 시간에 보면 if not이라고 배워요. Unless equals if not 이렇게 막 외우거든. 그래서 unless 문장이 나오면은 자기도 모르게 자동적으로 if not로 번역을 해가지고 해석을 해요. 나도 이래가지고 어 실제로 어 사회에 나와서 영어를 할 때 unless를 만나면은 주춤하고 한 일, 이 초 정도가 가요. 머릿속에 if not으로 번역을 하느라고. <laughs> 그거 고치느라고 한참 걸렸어. 내 비법을 발견했는데 어떻게 비법을 발견했냐? 같이 가르쳐 드릴까? 전에 한번 가르쳐 드린 적이 있어. Unless라고 그러면은요, 아니라면이라고 그냥 생각하면 돼. <laughs> Unless의 un이 un 그러면 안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Unless 그러면 unless, 아니라면. 자, 세 번만 해보세요. 아니라면 생각하면서 unless, unless, unless. 그러면 이제 입력이 딱 돼서 프로그램 바뀌었어요. 그럼 이제 읽어도 된다. I'll be there. 나는 거기에 갈 겁니다. Unless it snows. 아니라면, 눈이 오는 게 아니라면, 눈만 안 오면 가겠습니다. Unless it hails. Hail은 뭐예요? 우박만 안 오면 가겠습니다. Hail이 우박이에요. 우박이라는 게 산에 하늘에서 헤일 수 없이 많은 조그만 얼음 덩어리가 떨어져 나오는 거 아니에요? 그게? 헤일 수 없이 많이 떨어진다 그래서 hail 그래. 나는 옛날에 그렇게 봤어. 도움이 되시면 그렇게 하세요. Unless it hails 그러면 우박만 안 온다면, unless it storms 폭풍우만 안 온다면 나는 거기에 갈 거야. 아니라면 이렇게 돼. Unless you people see, 너희네 사람들은 보지 않으면 you'll never believe, 믿으려고 하지를 않는구나. 안 보고도 좀 믿는 거를 배워라.
Unless
다시 가봅시다. Unless 아니라면 you people see, 당신네 사람들이 보지 않으면 뭐를 signs and wonders, 기사 이적을 보지 않으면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you will never believe, 너희들은 결코 믿으려고 하지를 않는구나.
you people see signs and wonders, Jesus told him, you will never believe. The royal official said,
그러자 royal official이 말하기를
Sir, come down
선생님, 내려오십시오.
before my child dies.
Before my child dies. 내 어린 애가 죽기 전에 제발 좀 내려오세요. 이렇게 이제 떼를 쓰고 있는 장면입니다.
자, 통역해 볼까요? 아니라면 너희 사람들은 보지 않는다면
Unless you people see
표적들과 기사들을
signs and wonders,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Jesus told him,
너희는 결코 믿으려 하지 않는구나.
you will never believe.
그 왕실 관리가 말했습니다.
The royal official said,
선생님, 내려오십시오.
Sir, come down
제 아이가 죽기 전에.
before my child dies.
자, 따라해 볼까요?
Unless you people see signs and wonders, Jesus told him, you will never believe. The royal official said, Sir, come down before my child dies. Unless you people see signs and wonders, Jesus told him, you will never believe. The royal official said, Sir, come down before my child dies.
자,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Unless your people see signs and wonders, Jesus told him, you will never believe. The royal official said, Sir, come down before my child dies. 한 번 더. Unless your people see signs and wonders, Jesus told him, you will never believe. The royal official said, Sir, come down before my child dies. 한 번 더. Unless your people see signs and wonders, Jesus told him, you will never believe. The royal official said, Sir, come down before my child dies. 자, 들어볼까요?
Unless you people see signs and wonders, Jesus told him, you will never believe. The royal official said, Sir, come down before my child dies.
자, shadowing.
Unless you people see signs and wonders, Jesus told him, you will never believe. The royal official said, Sir, come down before my child dies.
한 번 더.
Unless you people see signs and wonders, Jesus told him, you will never believe.
The royal official said, "Sir, come down before my child dies."
자, 그러면 writing 하시고 낭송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After the two days, he left for Galilee. Now Jesus himself had pointed out that a prophet has no honor in his own country. When he arrived in Galilee, the Galileans welcomed him. They had seen all that he had done in Jerusalem at the Passover festival, for they also had been there. Once more he visited Cana in Galilee, where he had turned the water into wine. And there was a certain royal official whose son lay sick at Capernaum. When this man heard that Jesus had arrived in Galilee from Judea, he went to him and begged him to come and heal his son, who was close to death. "Unless you people see signs and wonders," Jesus told him, "you will never believe." The royal official said, "Sir, come down before my child dies."